안녕하십니까. 정법장입니다. 오늘 그 박찬대 교섭단체 대표 연설이 있었죠. 예, 국회에서. 예, 그냥 하나만 한 소리를 계속 40분 동안 했다고 하는데, 다 듣지도 않았는데 그냥 <clears throat> 나오는 걸 요약해서 들으니까 보니까 요점은 결국 그거더라고요. 까불지 마라. 대통령 권력, 우리가 이겼다. 국회가 대통령 중심제인 대통령을 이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참 아둔한 사람들은 당장 눈앞에 있는 것밖에 못 보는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이게 앞에서 이렇게 막 꿇어안고 막 절하고 이러면 막 좋아하고, 그리고 반대로 또 막 좀 이렇게 좀 거만하다 그러면 막 기분 나빠하고. 그러니까 상대방의 어떤 그 앞에 있어 보는 그 어떤 그런 태도에 따라서 본인들이 그냥 막 승리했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는 뭐 패배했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너무 어떻게 보면 일희일비하는 거죠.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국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어떤 수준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부분이 지금 요즘 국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대통령 중심제에서 대통령의 권력이 제일 많은 건 당연한 거잖아요. 이게 헌법에 그렇게 우리가 그런 정체를, 그러니까 그런 정치 형태를 가지기로 약속을 하고, 그리고 또 이게 뭐 대통령이라는 것이 보수 정당이라든지 이런 또는 진보 정당 같이 한 곳에서만 계속 나오기로 한 것이 아니라 어떨 때는 보수, 어떨 때는 진보 이렇게 그렇게 왔다 갔다 하기로 또 정해놓은 건 아니지만 실제 그렇게 됐잖아요. 그렇게 함으로써 권력을 어떻게 보면 서로 간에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는 어떤 그런 모습 속에서 국민들도 뭔가 약간 청량감을 느끼고 또 나름 또 안정감을 느끼는 거죠. 그런데 너무 또 한 곳에 몰려 있으면은 좀 불안하잖아요. 뭐든지 어떻게 독점되면 썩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너무 안정된 것이 오히려 불안해 보이는 거지. 그게 어떻게 보면 권력의 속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꾸 이제 우리가 삼권 분립이니 뭐니 이런 것들을 자꾸 만드는 이유가 이전에 선조들이 이미 다 경험한 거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만약 그런 것들을 뭐 경험 안 했으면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경험 안 하고 만든 게 뭐다? 공산주의지. 그러니까 이미 선조들이 막 몇 천 년 동안 뭐 2000년 동안 이렇게 막 살아보니까 옛날 공화정도 해보고 로마 시대 때 공화정도 해보고 또 그 거슬러 올라가서 그리스 시대 때도 그런 민주주의 같은 걸 해보고 다시 또 제국주의가 돼서 로마 제국도 만들어보고 또 이런 거 저런 거 뭐 이탈리아 때 또 뭐 도시국가도 해보고 또 뭐 이런 또 절대왕정치도 해보고 이렇게 해보니까 아, 이게 이제 권력이라는 것이 이렇구나. 어?
그리고 이 위정자라는 것이 이렇구나를 이제 함으로써 근대 이제 이런 어떤 결정판이 결국 이제 민주주의, 근데 그 민주주의의 해결책은 삼권 분립 또는 권력의 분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된 거죠. 어떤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우리가 대통령 중심제에서 대통령도 있고 또 의회도 있고 다 사법부도 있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국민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선출을 해서 대통령을 뽑고 그 대통령이 5년 동안 책임지고 뭘 좀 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민주주의라는 것은 결국은 직접 민주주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5천만의 전체가 다 거수기로 야 찬성 반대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뭐 플라톤의 철인 정치처럼 결국은 우수한 사람을 뽑아서 그게 뭐 우수한 것은 사실은 어떤 서울대학 나왔다고 우수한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소위 얘기해서 많은 검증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뭐 토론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뭐 직책도 올라갔고 뭐 이런 사람들 중에서 이제 뽑아서 결국 이제 대통령을 시켜서 그 사람한테 책임 정치를 맡기는 건데, 지금 이제 그 맡긴 권력에 대해서 부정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대통령 권력이라는 것을 뭐 대놓고 부정한 건 아니지만 결국 이제 자꾸 희롱하는 거지 지금. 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야, 계엄령 하려고 그랬지? 응? 깝치지 마, 이 새끼야. 뭐 이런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오늘 박찬대 대표가, 원내대표가 한 내용은 첫째, 대통령은 헌법 수호를 하고 있지 않다. 대통령이 헌법 수호를 하고 있지 않으면 탄핵의 대상이죠. 그렇죠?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에서 가장 지켜야 될 법은 헌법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법률이고, 그렇죠? 이제 헌법과 법률 순으로 가는 건데 그 중에서 가장 지존인 헌법을 수호하지 않는다. 그 대통령이 헌법을 수호하지 않는다는 것은 탄핵의 대상인데, 그럼 어떤 걸로 헌법을 수호하지 않았냐에 대해서는 또 얘기를 안 해. 왜? 민주당의 특성이죠. 민주당의 가장 큰 장기는 뭐다? 추상적으로 흐리는 거. 왜? 구체적으로 얘기할 게 없으니까. 또 얘기를 하려면 뭘 해야 된다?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공부는 좀 안 하면서 뭔가 상대한테 위압을 주고 상대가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자꾸 아우 죄송합니다, 스미마생 스미마생 이렇게 해야지 마음의 위안을 갖는 그런 어떤 인종들이기 때문에 지금같이 이제 뭔가 아 우리가 180석 얻었어. 응? 그러니까 너희들 나한테 꿇어. 완장찬 사람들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무식한 사람들이 고쳐하는 이 짓이 이런 거 있잖아요. 자기가 좀 권력이 없을 때쯤 되면 막 이제 이렇게 막 빌다가 좀 있게 되면 짝다리 딱 짚고 호주머니 손 들어가고 막 이제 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제 지금 현재 우리 거대 야당인 민주당이 이제 그런 식으로 좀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거기에 또 대통령도 사실 좀 불만이에요. 예, 국회를 또 안 가가지고, 거의 국회에서 원래 대통령 연설을 해야 되잖아. 근데 그 대통령 연설을 국회에서도 안 했어. 왜? 봉변당할까봐 또 정진석 그 비서실장이 또 말렸대. 그분도 이상한 사람이야, 제가 봤을 때. 왜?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뭡니까? 응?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숨는 거잖아. 대한민국은요, 숨으면 안 돼. 뭘 해도 정면 돌파해야지. 숨으면 그때부터 진 거야. 봉변 이미 당했는데 뭐 안 나간 거 자체가 봉변이야. 이미 안 나간 거 자체가 뭐야? 눈 깔은 거잖아. 너 이 새끼 나오면 죽어? 할 때 그때 진짜 안 나가면 어떻게 돼? 정말 죽은 거야, 그건. 너 이 새끼 나오면 죽어 할 때 그래도 나가야 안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을 나가게끔 하지 않고 말렸다? 그 정진석 의원 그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정진석 그 비서실장은 지금 촉을 잃었어. 대통령을 한 번 죽인 거야, 지금. 제가 봤을 때. 요번에 그 국회 연설 안 한 거는 그 개원을 원래 국회 개원할 때 대통령이 가서 얘기를 하는 거는 대통령의 의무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은 권한이라고 좀 봐요. 왜? 대통령이라는 사람만이 그 국회 국민의 대표들 앞에서 가서 국민 앞에서 연설을 하는 거잖아요. 앞에서 뭐 시위를 하든 뭐 이렇게 야유를 보내든 그게 뭐가 중요해? 응? 그게 무서우면 대통령을 어떻게 해? 응? 김영삼이나 DJ 이런 사람들은 대통령 하고 싶어서 20년, 30년 감옥 갔다 오고 뭐 연금당하고 고문당하고 그러면서 어렵게 어렵게 대통령 했는데 대통령 너무 쉽게 했나 봐. 어? 그러니까 그런 거 가지고 무서워하지. 응? 뭐가 무서워요? 목숨까지 걸어야지. 야유가 뭐가 무서워? 때리나? 뭐 거의 뭐 바늘로 찌르나? 어? 칼 뭘 해서 팔 하나 잘라요? 아니 마음 좀 상하면 어때? 그런 데 가가지고 숫자처럼 나가가지고 라이언 킹처럼 나가가지고 그냥 포효를 해야지. 응? 대통령이 그러려고 대통령이 있는 거 국회 국민들 앞에서 그렇게 했어야지. 그게 뭐 하는 짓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오늘 그 비서실장의 그 궁색한 변명은 대통령을 한번 죽였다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이제 힘없고 뭔가 판단력이 없다 하더라도 가장 큰 문제는 결국 뭐다? 국회입니다. 왜? 우리한테 중요한 건 대통령이 뭐 강단 있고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행정부란 자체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 가장 경제정책을 잘 이행할 수 있는 뭘 가지고 있다? 예, 브레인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국회는 그런 브레인이 없어요. 국회의사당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국회의사당에 가장 많은 숫자를 차지하는 사람은 국회의원이에요. 예, 국회의원. 물론 이제 국회의원 보좌관들이 숫자는 더 많겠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 국회의사당에서 국회의원들을 제외하고 또는 국회의원 밑에 있는 보좌관들, 비서관들과 비서들을 다 합쳐서 그 사람들을 제외하고 국정을 이끌어 나갈 정책을 만들 만한 어떤 그런 뭐가 없다? 예, 부서가 없는 거야. 오로지 뭐가 있다? 그냥 뭐 있는 거 가지고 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걸 읽고 분석하고 그 중에서 몇 가지 요약을 할 수 있는 인력은 있어도 뭔가의 정책을 추진하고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인력은 없어. 그러면 국민들한테 가장 필요한 것은 비판하는 세력이 중요한 걸까요? 아니면 정책을 만들어서 실행하는 사람들이 더 중요한 걸까요? 왜? 비판은 국민들도 술집에 앉아가지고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거야. 국민들이 원하는 거는 뭐라도 지금 하나 좀 실행해서 만들어내는 것을 원하는 거지. 뭐 이렇게 국회의원들이 떼거지로 지금 줄 서가지고 나와가지고 국무총리 불러다가 막 소위 얘기해서 그렇게 막 욕하고 삿대질하고, 응? 그거 가지고 별로 이제 지금 국민들은 그거 속 시원해하지도 않아. 뭐 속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내 주머니 돈 얼마 들어오고 내 살림 얼마나 윤택해지느냐가 중요한 거지. 아니면 또 살림이 아니더라도, 국가의 어떤 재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윤택해져서 내가 어떻게 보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국가가 돼가는 것이 중요한 거지. 국회의원들이 국무위원들 불러다가 면박 주고 그것들 때문에 내 속이 시원해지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어? 몇이나 되겠냐고. 그 자기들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국회는 국민들을 위해서 내가 이 정책을 정말 진정으로 비판하고 그 대안을 내서 예를 들면 어저께 뭐 말씀드렸던 그런 금투세 같은 것도 아, 무조건 내가 시행하겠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 보완을 해서 그러면 정말 어떻게 보면 행정부 안에 버금가는 행정부가 이제 폐지하라 그랬으니까 폐지하지 않더라도 확실하게 보완할 수 있는 보완책을 먼저 딱 얘기하고 아, 우리 민주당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비록 어저께까지는 우리가 실망했다 해도 아, 그래도 뭐 또 방법이 있었구나, 이렇게 폐지 안 하고 보완해도 뭐가 좀 있나 보구나 이러는데 어저께 그냥 딱 그렇게 해놓고 그저께 딱 그렇게 얘기해놓고 나서 없어. 그 다음부터 뭐 어떤 노력이 없어요. 노력이. 아무런 노력이 없고 무슨 얘기만 계속 하고 있냐면 지금 오늘 페이스북 같은 거 보니까 벌써부터 계엄령 얘기 막 올라오고 있더라고. 밑에 하수인들이라든지 또 열성 지지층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벌써 뭐 경찰서에서 뭐 권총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뭐 군인들을 봤다. 뭐 이런 식으로 계엄령을 하고 있다. <laughs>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남파 간첩들이 많긴 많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계엄을 그냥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정신머리가 썩어 빠진 국회라든지 국민들은 정말 계엄령 아래서 정말 옥석을 가려야 되지 않겠냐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어떻게 페이스북에서 그런 글을 쓰고 앉는 그 인간들도 한심한 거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그 계엄령이 조짐이 있다는 둥 하는 그 뭐 양문석? 예? 뭐예요 그 빚내가지고 집 산 사람 있잖아. 어? 아, 그 사람 이름이 생긴 거 개떡같이 생긴 사람 있잖아. 얼굴 뭐 이상하게 생긴 사람 씨 소리 지르고. 응? 그 사람 아직도 지금 정신 못 차리고 무슨 또 계속 뭐 계엄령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아, 참 이상한 사람이 생긴 것도 참 부담스럽게 생겨가지고, 무슨 뭐 총대를 맨 건지 뭔지, 아, 별로로 생겼어, 생긴 것도. 근데 이제 그런 얘기들을 국회의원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본인들의 어떤 목적이 있는 것 같아. 예, 그게 이제 오늘 뭐 댓글 읽어보니까, 뭐 사모펀드에다 돈 맡겨놓은 걸 이제 돈을 불려야 되니까 금투세를 폐지를 하지 못하고 그 금투세 폐지 못하는 걸 가지고 눈을 돌리기 위해서 계엄령으로서 이제 뭐 눈을 돌리려고 했다는 얘기도 있는데, 뭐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거기 플러스, 그거에 플러스, 그러니까 금투세 플러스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떤 소위 얘기해서 지금 실형 선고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막 혹시나 하는 생각에 이재명이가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최대한 본인들의 어떤 공격 태세, 방어 태세를 갖춘 것을 하려고 지금 이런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충성 경쟁을 하는 거죠. 당대표에 대한 충성 경쟁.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아니라 공산주의자들하고 비슷한 짓거리죠. 뭔가 어떻게 보면은 원래 옛날엔 진보는 분열해서 망하고 보수는 썩어서 망한다 그러는데 요즘은 어떻게 된 게 보수가 분열해서 망하고 진보는 썩어서 망하는 것 같아. 정말 다 썩었어, 민주당. 이렇게 돼 있어요. 왜? 모든 돈 맛을 보면 그렇게 돼. 민주당도 제 아무리 민주당이라도 얘네들이 돈 맛을 보고 무슨 옛날부터 바다 이야기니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사모펀드 이런 걸로 돈에 쩔어가지고 그런지 이제 돈 맛을 봐가지고 돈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아주 물렁물렁한 사람이 돼버린 거지. 그러니까 옛날처럼 그런 어떤 뭐 막말로 그런 투쟁의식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이제는 탐욕과 골룸이죠, 골룸. 옛날에 그 반지의 제왕이 나는 그런 골룸같이 돼버린 거지, 골룸. 그러니까 오로지 권력, 절대 반지를 끼고자 하는 오직 권력, 그 골룸 같은 인상이 된 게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입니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계엄이 아니라 뭐라도 갖다 붙일 것 같은 느낌. 예, 뭐 정말 뭐 예전에 뭐 박근혜 탄핵할 때도 뭐 박근혜가 뭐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에서 뭐 비아그라가 나왔네, 뭐 박근혜가 누구랑 관계를 했네부터 시작해서 아주 별 얘기가 다 나왔잖아요. 예, 그런 걸 자꾸 이제 퍼뜨림으로써 사람의 어떤 그 뭐랄까 dignity라 그러죠, 위엄, 그 어떤 자존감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그런 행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선을 넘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이 근대를 넘어서서 우리가 소위 뭐라 그래야 근대인이 갖춰야 될 어떤 기본 소양, 에티켓. 우리가 모던한 시대로 왔잖아요. 이제 우리가 봉건 시대를 깨고 모던한 시대로 왔어. 이제 어떻게 보면 인권이라는 것을 보장하면서 사람이 사람한테 하지 말아야 될 어떤 선을 지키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20세기 들어와서 많은 걸 공고히 해왔고, 물론 전쟁이 나서 서로 그냥 엄청난 살육을 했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을 지켜나가자고 해왔던 것들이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한테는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목적에 투철한, 아주 목적에 투철해. 그러니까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렇게 뭐 경부고속도로라든지 포항제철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만들 때 박정희를 비난했던 가장 큰 것이 너무나 목적지향적이다. 그리고 너무나 결과지향주의다. 이렇게 욕을 했던 사람들이 지금 본인들이 그러고 있어요. 본인들의 목적은 오직 하나. 그 박정희는 그래도 국가의 어떤 발전을 위한 목적을 했는데 이분들은 이제 본인들의 사모펀드와 펀드액과 그리고 뭐죠? 당 대표의 안위, 이거를 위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권위주의 시대 때 했던 것들을 그냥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보면은 권위주의에 맞서서 권위주의에 맞섰던 권위주의 세력들 물러가야 되고 권위주의에 맞섰던 세력도 같이 물러나가야 된다는 그 모 유튜버가 했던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권위주의 세대는 뭐 전두환, 노태우 이런 다 없어졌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민주당 사람들이 뉴라이트를 왜 싫어하는지 아십니까? 뉴라이트는 본인들이 없어질 수밖에 없는 명분을 갖고 있는 세력이기 때문에 그래. 민주당에 있는 지금 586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권위주의가 있어야 자기들이 존재하는 거야. 그러면 그 권위주의라는 것이 대한민국에서는 두 가지가 있죠. 군인하고 검찰이죠. 왜? 총찬 사람들이잖아요. 총찬 사람들. 총찬 사람들이 권위주의야. 옛날로 따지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뉴라이트는 뭐냐면 총이나 총찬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런 물리적인 권력 말고 산업화 시대에 일어났던 어떤 돈, 그리고 어떤 그런 소위 얘기해서 뭐랄까요, 명분, 그리고 지식, 이런 걸로 뭔가 가자, 이런 개념인데, 지금 이제 민주당 세력들은 그런 걸로 가면 자기들이 이길 방법이 없잖아. 계속 권위주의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계속 검찰 독재 얘기해야 되는 거죠. 검찰 독재가 있든 없든 검찰 독재가 있다고 얘기해야 되고, 권위주의가 있든 없든 권위주의 세력들이 지금 현재 국힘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냥 그런 사람들을 포진돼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본인들의 존재감이 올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자꾸 보기 쉽지 않다. 아, 난 그런 거 싫다라고 해도 자꾸 계엄령 얘기하고, 옛날 그러니까 자꾸 5공화국 때, 6공화국 때를 자꾸 리마인드 할 수 있는 것들을 자꾸 얘기하는 거지. 왜? 그런 것들을 얘기해야 본인들의 뭐가 살아? 예, 존재감이 살기 때문이야. 예, 그걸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왜 계엄령 얘기를 하고 왜 자꾸 민생 얘기 같은 걸 안 하느냐. 이 민생은 기본적으로 권위주의도 아니고 운동권도 아닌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실질적인 얘기고 중도층이 원하는 얘기들은 이 사람들은 안 해. 왜? 중도층한테 가장 관심 없는 사람들이 두 사람들이 있죠. 권위주의자들하고 운동권. 이 두 사람들은 이데올로기가 더 중요하고 권위도 이데올로기예요. 말하자면 권위. 아, 내가 누군데, 내가 뭐 육사 나왔어. 뭐 이런 사람들. 아, 내가 뭐, 응? 내 8대조 할아버지가 누구고 뭐 이런 거, 이런 권위주의. 응? 이런 권위주의. 그러니까 뭐 지금 남미의 어떤 뭐예요? 그런 사람들이 아예 뭐, 칠레라든지 이럴 때 막 그 보수 세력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 막 뭐 사람들 잡아다가 그냥 막 빠뜨려 죽이고 막 이랬던 사람도 있잖아. 응?
그런 사람들을 자꾸 연상시키게 만들어서 어떻게 보면 총칼로 누구를 제압하고 국민들을 자꾸 억압한다. 이런 것들을 이 지금 정부가 그런 정부다라고 자꾸 이제 리마인드를 시켜야 본인들이 민주주의 투사 이런 개념으로 자꾸 이제 올라간다는 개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꾸 이제 국민들을 이제 병신으로 만드는 거죠. 왜? 아, 우리는 이미 그런 걸 다 극복했는데, 뭐 권위주의니 이런 거 다 극복했는데 다시 또 그 시대로 자꾸 돌아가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우리가 국회의원들을 잘못 뽑은 거예요. 민주당 안에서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런 사람들 다 퇴출됐잖아요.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이탄희 의원 같은 사람들, 박용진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지금 옛날로 회귀하자는 사람들에 의해서 다 제거당한 거잖아. 어? 다 제거당했잖아요. 김부겸 이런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좀 양식 있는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 다 지금 어떻게 보면 원내에 있지 못하든지 아니면 제거당했든지. 지금 원내에 있는 사람들은 다 어떻게 보면 과거로 회귀하고자 하는 회귀론자들이야. 권위주의 시대 때 맞섰던 그 reminiscence라고 그러죠. 우리가 추억, reminiscence. 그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야. 그런 메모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지. 그 사람들인데 이 보수 쪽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어. 이미 다 뭐 또 날라갔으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다시 윤 대통령도 그 사람들을 다시 이제 끌어내고 싶은 생각이 욕망이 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다 포진해 있으니까 자꾸 옛날로 끄집어내고 싶은 욕망이 생길 수밖에 없겠지. 아무튼 이 국회에서 먼저 일어난 이 어떤 행동들이 결국은 우리나라의 역사를 퇴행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지금 가장 시급하게 논해야 될 것이 뭐냐면 결국 먹고 사는 문제, 민생 문제, 금융 문제, 경제 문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해야 되고, 하다못해 우리가 93년도에 김영삼이 했던 금융실명제 같이 정말 어떻게 보면 민생에 관련된 얘기, 응? 이런 것들을 정말 해야 될 상황에서, 응? 아니면 하나의 척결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지금 옛날에 하나의 척결이 지금 그 운동권 척결이죠, 말하자면. 응? 하나회라는 것이 권위주의잖아요. 반드시 없어져야 될 거잖아. 그러면 권위주의만큼 또 없어져야 될 것이 뭐야? 이데올로기 세력이잖아. 권위주의 세력만큼 없어져야 될 이데올로기 세력. 왜? 권위주의에 맞섰던 게 이데올로기니까. 그러면 이데올로기 세력이 뭐야? 그럼 운동권 세력들 없애야 되는데 지금 그거를 본인들이 못 없애고 있는 거야.